안녕하세요. 수학의 본질입니다. 파이의 소수점 이하 수들을 누가 가장 많이 외웠는지 순위를 기록하는 사이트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참가하실 수가 있고요. 영상 뒷부분에서 참가 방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다가 파이 월드 랭킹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가장 위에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고요. 여기 있는 탭에서 리스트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파이 랭킹이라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랭킹이 뜹니다. 누가 누가 파이를 많이 외웠는지에 대한 순위인데요. 일 등은 인도 사람입니다. 이름은 어떻게 읽는지는 모르겠지만 샤르마 수레쉬 쿠마인 것 같아요. 이분은 칠만 삼십 자리를 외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에 일 등으로 등극을 하셨고요. 이 칠만 삼십 자리를 이제 낭독하는데 열일곱 시간 십사 분이 걸렸습니다. 이 등도 네, 인도 사람이네요. 이분은 칠만 개를 외우셨어요. 삼십 개 차이로 이 등을 하셨고, 삼 등은 중국인 육만 칠천팔백구십 개, 그리고 사 등도 인도인, 오 등도 인도인이에요. 일 위부터 오 위 사이에 네 명이 인도인이고요. 팔 위는 또 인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 등부터 팔 등까지가 전부 다 아시아 사람이고요. 구 등부터 유럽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네, 그리고 한국인이 있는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코리아라고 검색을 하시면 삼백오십사 위에 정서윤 씨 한 분 계시고요. 이천십팔 년에 삼백칠십삼 자리를 외우셨습니다. 말이 삼백칠십삼 자리지 이것도 굉장히 외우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칠백삼십이 위에도 한 분 계시고요. 한재민 씨 한 분 계시고 백사십이 자리를 외우셨습니다. 그리고 팔백이십이 위에도 백이십삼 자리, 팔백구십칠 위 백십이 자리, 그리고 구백육 위에 백십 자리, 천육 위에 백 자리 외우신 분도 계시고, 네, 그리고 삼백오십사 위로 다시 돌아오죠. 그래서 총 일곱 분이 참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스크롤을 계속 내리다 보면 이천이백칠십일 위가 있는데 공동 순위입니다. 이천이백칠십일 위는 전부 다 스무 자리 외우셨어요. 파이를 이십 자리만 외우면 이천이백칠십일 위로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스무 자리 정도면 우리들도 쉽게 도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참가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rules에 들어가시고요. rules에 들어가시면 참가 방법이 나오는데요. All the following conditions must be fulfilled. 아래 조건이 다 만족돼야 되고요. 그래서 이 번을 보면은 minimum number of digit이 스무 개, 스무 자리까지는 최소 외워야 되고, 그래서, 그래서 스무 자리 외우신 분들이 엄청 많았죠. 그리고 only decimal place, 그러니까 소수자리만 쳐준대요. 삼은 안 쳐주고 삼 점 일, 일부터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폼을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적어도 두 명의 증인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수행한 것을 검증할 수 있는 두 명의 증인이 사인을 해야 되고, 그 증인은 열여덟 살 이상이어야 되고, 그리고 not related to performer, 그 참가자와 관계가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증인들은 이름 다 적고 주소도 적어야 되고 사인도 해야 돼요. 여기서 related는 친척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척이나 가족이 아닌 사람 중에서 골라야 되는 것 같고요. 뭐 친구 두 명한테 사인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사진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수행한 것에 대한 어떤 의심, 의혹이 있으면 뭐 추가적인 정보를 요구받을 수도 있대요. 그리고 만자리 이상 외우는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증인이 필요한데 그 증인은 academic or scientific이라는 거 보니까 교육계나 과학계에 종사하는 그런 증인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정도만 알면은 참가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최대한 외우신 다음에 그 외우는 것을 두 명의 증인에게 증명을 한 뒤에 사인을 받아서 제출을 하시면 이 랭킹에 등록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리스트에 들어가시면 파이뿐만 아니라 이도 있어요. 자연상수 이도 랭킹이 있는데 이것도 일 등이 인도분이고요. 일, 이, 삼 등이 또 다 인도분이네요. 그리고 루트 이 랭킹도 있고 루트 이 랭킹도 일, 이, 삼 등이 다 인도분입니다. 근데 루트 이는 파이에 비해서 좀 경쟁이 덜 치열한 것 같아요. 일 등이 육천이 자리인 거 보니까 한 칠천 자리 외우면 루트 이는 일 등에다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죽기 전까지 루트 이 칠천 자리를 외우면 세계 랭킹 일 위라는 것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